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
루카복음 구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그때 헤로데 영주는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을 전해 듣고 몹시 당황하였다. 더러는 요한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났다 하고, 더러는 엘리야가 나타났다 하는가 하면 또 어떤 이들은 옛 예언자 한 분이 다시 살아났다 하였기 때문이다. 그래서 헤로데는 이렇게 말하였다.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는데 소문에 들리는 이 사람은 누구인가? 그러면서 그는 예수님을 만나보려고 하였다.
오늘 헤로데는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자신이 죽인 세례자 요한을 기억해냅니다. 그는 죽고 없는 요한을 자신의 가슴에 묻고 살았던 것입니다. 왜 그랬을까요? 아마도 자신의 의지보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진리를 거부하고 마음 가는 대로가 아닌 억지에 의해 행동하였기 때문일 겁니다. 예수님께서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즉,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삶인 것입니다. 예수님은 길, 진리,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이런 따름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예수님도 이런 용기에 대해서 이해할 것은 이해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라고만 하여라. 그 이상의 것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자유로워지기 위해서, 그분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는 삶 안에서 용기를 발휘해야 합니다. 이런 용기야말로 우리가 아버지께로 가는 길에 필요한 덕목일 것입니다. 오늘 우리는 진정 자유롭게 살아가고 있습니까? 주님의 말씀 안에서 말입니다. 진리 안에서 자유로워질 용기를 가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. 성 바오로 수도의 이창항 세바스티아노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